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오가닉랩 유기농 순면 마스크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잦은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 입 주변에 마스크 피부 트러블이 자꾸 올라와서 스트레스였는데 오가닉랩 유기농 순면 마스크를 일, 이 주 꾸준히 사용하고 트러블이 완화되었어요. 제품 언박싱부터 실제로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가닉랩 유기농 마스크는 베이지, 그레이, 화이트, 핑크 네 종류의 컬러가 있고 제가 선택한 색상은 베이지랑 그레이예요. 사이즈는 소형이랑 대형이 있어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착용이 가능해요. 오가닉랩 내추럴 코튼 마스크는 소비자가 뽑은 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 친환경 마스크 부분 대상을 수상한 제품으로 마스크 유목민들의 정착지라고 불리는 제품이에요. 유해물질, 알러지, 비말 차단, 시험 통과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 민감한 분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고 장시간 착용해도 자극이 없어요. 아이디어 넘치는 패키지로 신박하고 마스크를 편리하게 꺼낼 수 있어요. 개별 포장으로 되어 가방에 한두 개씩 챙겨서 다니기 좋고 숨쉬기 편해서 헬스, 필라테스, 골프 치는 운동인들에게도 매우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럼 데일리로 매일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가닉랩 마스크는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에 통기성 좋은 메쉬 안감을 사용했고 우수한 흡습성에 확실한 차단 기능이 있는 마스크예요. 저도 요즘 마스크 트러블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믿고 선택했는데 확실히 숨쉬기도 편하고 오가닉 코튼이라 부드럽고 색상 디자인도 완전 만족스러워요. 매일 써야 하는 마스크 많이 답답하게 느껴지는데 안감이 부드러워서 답답하지 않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마기꾼으로 만들어줘요. 컬러 부직포 위에 얇은 흰 부직포를 덧대어 입체적인 파스텔 톤을 구현하여 모든 피부톤에 잘 맞는 컬러 사용으로 화사함을 연출해요.
마기꾼이네요, 마기꾼. 짠! 이번에 협찬받은 마스크. 오늘 마스크 쓰고 놀아가고 있어요. 어딜 가나 요즘 외출 필수템이죠, 마스크는. 이게 이어밴드가 진짜 편해요. 귀가 안 아파요. 그래서 장시간 하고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상도 이 옷이랑 그레이도 패딩 점퍼랑 완전 찰떡! 너무 저한테 딱인 마스크입니다. 핏감도 되게 예쁘고 마기꾼으로 만들어주는 마스크. 짜잔! 바로 요거지롱.
그레이는 세련된 멋을 풍기고 베이지는 따스함이 가득 배어져 있어요. 은은한 컬러로 깔끔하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어 이렇게 저의 최애템이 되어버렸어요. 착용 전후 비교 모습으로 이 주간 꾸준히 사용한 결과 피부 트러블이 많이 나아졌어요. 저처럼 마스크로 인해 피부 트러블이 고민이시라면 오가닉랩 유기농 마스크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그럼 조카들이 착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영입니다. 오늘 코트 마스크를 소개해볼게요.
오가닉랩 유기농 마스크, 우리 조카한테 완전 찰떡이죠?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